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남남 전주 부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 연주 한번 띄워볼게요. 도록 사랑 이렇게 나오겠죠. 자, 먼저 첫 부분에 보시면은 A 마이너를 처음에 둥 치죠. 자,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일 권에 나오는 그 사랑밖에 난 몰라랑 똑같습니다. 얘도 마찬가지 셔플 리듬에다가 바운스 리듬에다가 리듬 그 루트를 계속 각 마디마다 한 번씩 이렇게 쳐줘요. 자, 근데 이때 칠 때 그냥 치는 게 아니고 팜 뮤트식으로 이렇게 손 날을 갖다가 손 여기 요, 요, 요 부분을 여기다 브릿지에 대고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 그러면서 멜로디는 뮤, 멜로디 뮤트 시키면 안 돼요. 이게 아니고 루트만 육 번, 오 번, 사 번만 이렇게 뮤트를 시킵니다. 자, 이때 전주 첫 부분은 어, 그 리듬을 어택감을 주기 위해서 각 마디마다 치는 게 첫 부분만 쳐요. 하고 약간 삼 번, 이 번, 일 번을 하고 긁죠. A 마이너에서 삼 번, 이 번, 그 다음에 일 번 줄 개방형 한번 더 치고 그리고 이 번 줄 사 플랫 치죠. 여기까지 시작. 쿵. 자, 그 다음에 자, 오 번 A, A 마이너 상태에서 오 번과 일 번 치시고 일 번 줄 한번 더 치고 다시 오 번 줄 치고 삼 번 줄 한번 다시 일. 그죠? 자, 각 리듬은 계속 루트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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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들어가는데 멜로디는 중간중간에 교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고, 고 리듬 맞추는 게 관건이에요. 그러니까 그 리듬을 이해하시면은 아주 쉽게 연주할 수 있는, 그 아주 쉽진 않지만 연습이 좀 필요하겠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두, 두 번째 마디에서 처음엔 오 번 줄과 이 번 줄 개방현 A 마이너스 손 띄고 다시 일 플랫, 다시 또 개방현, 다시 또 오 번 줄과 동시에 그 다음에 삼 번 줄, 그리고 다시 오 번 줄 치고 삼 번 줄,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리듬이 세대 따는 표 이 번, 오 번 줄 개방현, 이 플랫, 삼 플랫. 자, D 마이너로 가기엔 경과음이죠. 그 다음 사 번 줄 가죠. C, A, B, C, A, B, C, D로 빠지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다음 D 마이너도 치시고, 자, D 마이너 코드 톤이 D 마이너 이런 모양도 있지만 A 마이너 모양에서 일, 이, 삼 번 줄만 따게 되면 D 마이너가 사 번 줄이 루트니까 일, 이, 삼 번 줄만 따면 되겠죠. 일, 이, 삼 번 줄 이 모양이니까 A 마이너가, 그럼 B 마이너, C 마이너, D 마이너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사 번 줄과 어, 루트와 같이 D 마이너 코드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A 마이너처럼 첫 음 부분을 그 이렇게 음을 강조해서 어택을 줘서 이렇게 자 하고 삼 플랫 한번, 그리고 일 번 줄 한 번 더 치고 다시 삼 플랫, 그 다음에 지 세븐 나오죠. 원래는 G로 되어 있는데 지 세븐 음이 들어가요. 일 번 줄이 일 번 줄 일 플랫이 하고 육, 육 번 줄하고 그 다음에 삼 번 줄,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멜로디가 들어가죠. 육 번 줄하고 일 번 줄 동시에 치고 삼 플랫, 오 플랫까지. 이때는 뭐 루트가 끊어지든 이어지든 그건 의미는 없어요. 맨 뒷부분이라. 세대 따는 표죠. 음. 이렇게 되죠. 다시. 그 다음에 자 C인데 C에서 멜로디가 지금 일 번 줄 삼 플랫이니까 코드 톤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오 번과 일 번, 오 번, 일 번 동시에 치고 삼 번 줄, 그 다음에 여기서 세대 따는 표 또 오 번 줄 치고 쿵 따다 따다다 오 번 줄 치고 일 번 줄 삼 플랫 일 플랫, 그 다음에 에이 세븐 하면서 오 번 줄과 일 번 줄 개방현 삼 번 줄, 그래서 오 번 줄 치면서 이 번, 이 번 줄 동시에 자 동시에 치고 다시 또 일 번 줄. 셔플 리듬을 바운스 리듬 이해 못하시면 치기 어려우세요. 자 여기서 다시 이렇게 되죠. 자 다시 요거 네 마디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 D 마이너는 아까랑 똑같이 하고 이번에 사 플랫을 치는 거야. 꾸며주고 오, 일 번 줄 오 플랫 그대로 치고 사 플랫 치고 다시 또 D 마이너 요 모양 잡고 오, 사 번 줄과 일 번 줄, 일 번 줄 한 번 더. 여기서 세 단음표 사, 삼, 이 코드대로 그대로 치시면 돼요. 그 다음에 A 마이너인데 자 여기서는 겹음으로 자 A 마이너 치고 A 마이너 이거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오 플랫, 오 번 줄 치고 일, 일, 이 번, 이, 삼 번 줄, 그리고 다시 또 오 번 줄과 이, 삼 번 동시에 그 사, 그대로 한 칸 내려서 반음 사 플랫, 사 플랫, 다시 또 오 플랫 또 올라왔죠. 다시 또 오 번 줄과 이, 삼 번 줄, 그리고 이, 삼 번 줄만 다시 또, 그리고 나서 세 단음표 오, 삼, 이 여기까지. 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칠, 칠 마디 D 마이너를 잡으시고 사 번, 삼 번 세대 따는 표, 이때는 멜로디 좀 진행이 돼요. 사 번 줄과 이 번 줄 치고 이 번 줄 새끼손가락으로 팔 플랫, 그리고 일 번 줄 쿵 따다다다 쿵 따다다다. 그 다음 이 세븐인데, 자, 이때는 코드가 이 세븐이 디 세븐에서 두 개 옮긴 것 같은 모양인데 이 번 줄 안 치니까 굳이 누르지 마시고 육 번 줄하고 일 번 줄, 그 다음 삼 번 줄, 다시 또 육 번 줄과 일 번 줄, 그리고 마지막에 오 번 줄로 올려주는 거야. 하고 자, A 마이너의 하이 포지션인데 여기서는 이 필요한 음이 오 플랫, 오 플랫, 삼 번, 이 번, 일 번 줄이니까 오 번 줄, 삼 번 줄, 그리고 다시 이 번 줄하고 오 번 줄 동시에. 자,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팔 플랫 뻗어주고 미리 뻗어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때는 세대 따는 표 칠, 오, 그러니까 일 번 줄 칠 플랫, 오 플랫, 이 번 줄, 이 번 줄까지 따다다. 그 다음에 일 번 줄과 세대 따는 표 오하고 이 번 줄 개방현하고 이 플랫하고 A 모양, 모양 잡아주는 거예요. 다시 다시 쿵 따 하고 이때 A 모양 모양 그대로 A 마이너 모양을 그대로 응용해서 잡아주게 되면서 바로 노래로, 노래로 들어가시면 돼요. 다시 제일 어려운 게 팔 마디라고 보이는데 이때 움직이는 게 이 번 줄 개방현은 칠, 사의 손을 움직이 이렇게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주는 거예요. 그때 움직이면서 A 마이너 모양을 아예 잡아주면 그 다음 코드 진행도 아주 연결을 쉽게 할 수 있어요. 다 다시 그토록 이렇게 노래가 진행이 되겠죠. 자, 전체 한번 천천히 한번 띄워드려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토록 싸 이렇게 노래가 진행이 되겠죠. 자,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은 아주 리듬은 계속 개념은 멜로디 나가고 리듬은 계속 쿵쿵 코드에 따라서 루트만 이렇게 쿵쿵 쳐준다는 거. 루트가 개방현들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를 좀 유념하시면서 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전주, 간주 마치도록 할게요. 자, 후주 부분 하나만 다시 하나 딱 첨가해 볼게요. 다 똑같은데 마지막 저기 육십삼 마디 보시면 똑같아요. 육십사 마디 똑같죠. 그리고 나서 이제 A 마이너 잡았으니까 사 번 줄, 오 번 줄 삼 플랫, 이 플랫, 요게 그러니까 이게 들어갔어요. 자, 이걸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음 세 개가 하면서 A 마이너 끝나내겠죠. 다시. 자, 이때는 A 마이너 아예 다 잡지 마시고 색, 이, 이 상태 사 번 줄, 오 번 줄 삼 플랫, 이 플랫, A 마이너 마이너 잡고 끝내면 되겠죠. 자, 다시 연결. 이렇게 되면 노래가 끝나게 되겠죠. 그러니까 전주, 간주, 후주 다 똑같습니다만 후주 부분에는 음이 하나 하고 A 마이너 긁어주는 거, 요거 하나만 첨가가 되면 엔딩을 할 수, 좀 리타르단도 시키면 더 좋죠. 효과가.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자, 연주법에 대해서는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시게 되면 전주, 간주, 후주 모두 이쁘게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전주, 간주, 후주 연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남남 연주법 설명드릴게요. 자, 바운스 리듬이기 때문에 리듬의 기본적인 원칙 리듬을 아셔야 돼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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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단, 따단, 따단. 앞부분 악센트라죠. 딴, 따단, 아, 삼 박 칠, 삼 박 칠 박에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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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그런데 루트가 각 첫 박, 두 박, 세 박, 네 박에 다 들어가죠. 하나, 둘, 셋, 넷. 그토록 사랑했던 그녀가 일정하게 들어가요. 근데 여기서 그 뒤에 음들이 바운스 리듬이 걸리기 때문에 그토록 사랑했던 그녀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사랑밖에 난 몰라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 더 쉽게 아실 거예요. 자, 한번 그러면 A 마이너에서 패턴을 오, 삼, 일, 이, 삼하고 오 번 줄 한 번 더 치는 거야. 다시 또 삼 번 줄, 다시 오, 삼, 일, 이, 삼, 오, 삼, 일, 이, 삼, 오, 삼, 일, 이, 삼. 그토록 사랑. 이 세븐은 똑같죠. 내 곁에서 떠나갔네 소리를. 자, 이러, 이렇기 때문에 오 번 줄이 반드시 팜 뮤트식으로 이런 소리가 들어가지. 만약에 생소리가 되면 그토록 사랑했던 그녀가, 그럼 뭔가 리드미컬한 게 좀 없어지죠. 왜냐면 이게 뮤트가 팜 뮤트가 되면서 약간 타악기적인 효과도 좀 나거든요. 이렇게 소리도 나면서 자, 그러면서 화음 일, 이, 삼 번 줄은 뮤트 안 시키는 이 부분으로 살짝 여러분들이 대, 이렇게 되는 요령이 좀 필요해요. 그토록 사랑했던 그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시면서 중간중간 오블리가토를 좀 몇 개 넣어봤는데 그토록 사랑해서는 기본적인 코, 코드 패턴은 오, 삼, 일, 이, 삼, 오, 삼, 일, 이, 삼. 자, 그러면서 오 번 줄은 계속 중간중간 이렇게 루트는 쳐주는 거예요. 오, 삼, 일, 이, 삼, 오, 삼, 일, 이, 삼. 이 세븐은 육, 삼, 일, 이, 삼, 육, 삼, 일, 이, D 마이너는 사, 삼, 일, 이, 삼, 사, 삼, 일, 이, 삼. 이렇게 되겠죠. 자, D 마이너는 사실 이 곡에서는 이렇게 연주하는 게 없긴 하지만, 자, 아무튼 그러면 어, 그, 그토록 십, 열 마디 해보시면 그녀가 여기서는 섹션을 하나 넣었어요. 육, 이 세븐이라 육, 삼, 일, 이, 삼이 아니고 육, 삼, 이, 일, 육, 삼, 이, 일 하면서 이 번 줄 치면서 다시 다음에는 삼 플랫, 삼 플랫 일 번 줄, 그 다음에 이 번 줄 일 플랫 개방현 다시 됐죠? 자, 이런 섹션이 들어왔어요. 쿵 이 세븐에서 오늘 밤 내 곁에서 A 마이너도 자, 그 다음에 열두 마디째에서 해도 A 마이너 처음에 한 번 치시고 그리고 다시 오, 삼, 그 다음에 여기서 세됐다는 표 이 번 줄 개방현에서 일 플랫까지 hammering 일 번 줄까지, 이 번, 일 번 줄까지. 자, 이거 연결하면 그토록 사랑했던 그녀가 오늘 밤 내 곁에서 떠나갔네. 그죠? 이런 식으로 좀 단조로움에서 좀 벗어나죠. 십삼 마디 그대로 패턴 소리를 내지. 자, 여기 열네 마디에서 섹션이 들어가요. 육, 삼, 이, 일, 그죠? 육, 삼, 이, 일. 여기도 세됐다는 편인데 삼에서 오, 삼, 이 번 줄 삼 플랫에서 오 플랫까지 슬라이딩 하고 슬라이딩 하고 일 번 줄 이게 따다다 슬라이딩 자체가 셋 타임이 되는 거야. 그리고 다시 다 이 번 삼 플랫 개방현. 되죠? 그죠? 개방현이 루트이기 때문에 굳이 운지 자체를 코드를 다 유지할 필요는 없죠. 자, 그 다음에 계속 패턴 이 세븐 들썩이며 A 마이너 여기서 십육 마디도 오, 삼, 일, 이, 삼, 삼 다시 그러면서 아까 했던 거 어, 어디서 했었냐면 그 십이 마디째를 hammering을 그대로 여기서 빨리 한번 넣었어요. 이 번 줄 개방현 일 플랫까지 hammering 일 번 줄, 그 다음에 이 번 줄 삼 플랫 새끼손가락으로 오 번 줄과 동시에 그 다음에 일, 다시 원래 A 마이너로 몇 개를 들썩이며 돌아섰네 담배 눈물 아까 했죠. 이거는 흘릴 뿐이라고 똑같이 슬픔이 물처럼 가슴에 고여 있기 아까 다 했던 거예요. 때문이죠. 아, 여기서는 자 이십삼, 사 마디에는 똑같은데 뒤에가 세 다음에 들어가죠. 오, 삼, 일, 이, 삼. 자, 그 다음에 이 번 줄 삼 플랫, 일 플랫 개방현까지. 자, 이십오 마디 섹션 에이 세븐 잡고, 자, 에이 세븐을 잡지만 A를 잡으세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이십사 마디부터 해보면, 자, 여기서 자, A, A, 그러니까 끝나고 이십삼, 이십오 마디 첫 부분에 삼 번 줄 이 플랫하고 이 번, 오 번 줄 개방현 끊어줘야 돼. 딴, 딴 하고 에이 세븐 모양 잡고 오 번하고 이 번, 삼 번, 이 번, 이 삼 번 줄 개방현. 그 다음에 G on B 코드 모양 이거예요. 근데 일 번 줄 안 치죠. 이 번, 오 번하고 이 번, 삼 번. 이 상태로 그대로 두 칸 옮기면 똑같이 오 번, 이 번, 삼 번. 자, 그 전마디부터 오늘 앞부분은 딱 스타카토 시켜야 돼요. 오늘 밤만. 자, 그 다음 스타카토만 시켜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십육 마디에 오늘 밤만 해서 D 마이너 세븐 잡고, 자, 이때는 바로 옮겨줘야 돼요. 하나, 오, 삼, 일, 이 하고 아까 이 두 번째 패턴 있죠. 이 모양 바로 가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돌아오면서 일 번 줄 오 플랫, 이 번 줄 팔 플랫, 그리고 그 사 번 줄 육, 세 단음표, 사 번 줄, 이 번 줄 육 플랫, 오 플랫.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다시 D 마이너 계속 내게 있어줘요. 자, 그 다음에 이십팔 마디에 오, 삼, 여기 세 단음 처음에 나오죠. 바로 여기는 이 번 줄 개방현 일 플랫까지 hammering, 그리고 삼, 이 번 줄 삼 플랫, 그 다음에 일 플랫, 다시 이 번 줄 개방현 일 플랫, 이렇게 다시 A 마이너 패턴 더 이상 바라지. 여기서도 자, 이 여기는 그 아까 그 했던 거에서 그 패턴 똑같아요. 십 마디 해보시면 그걸 이제 대신 오, 삼, 일, 이, 삼 한 것뿐이에요.
않겠어요. 이 스텝은 계속. 여기서는 자 육 번하고 사 번 줄, 삼 번 줄 개방현 치고 일 플랫까지 hammering, 이 번 줄까지 세대 단음, 그 다음에 이 번 줄 삼 플랫, 일 번 줄 개방현 하고 다시 아까 섹션 아침이, 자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오늘 밤만 내게 있어줘요. 더 이상 바라지 않겠어요. 아침이면 똑같아요. 모르는 남처럼. 여기도 똑같죠. 마찬가지죠. 어, 맞나요? 맞네요. 잘 가라는 인사도 없이. 여기, 자 여기서는 아까 거기랑 똑같아요. 이십삼 마디에 자, 한번 끊어주죠. 사랑해 이렇게 쿵, 오 번하고 삼 번 줄 쿵, 자 쉼표가 있죠. 지켜주셔야 돼요. 스타카토까지는 아니어도 사랑해요. 자 여기서도 요런, 요런 식으로 치게, 치시게 되면 아주 간단하게 칠 수 있어요. 자 여기서도 오, 삼, 일, 이, 삼, 오, 삼, 그 다음에 세대 단음표 이 번 줄 개방현 일 플랫 일 번 줄까지 그것뿐이었어. 똑같아요 패턴. 사랑해요. 정말로 사랑했어요. 사랑 사랑해요. 그것뿐이었어요. 사랑해요. 정말로 사랑했어요. 간주가 나오겠죠. 자, 그 패턴들만 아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하게 되죠. 패턴을 좀 제가 다양화를 좀 두려고 지루하지 않게 만들려다 보니까 너무 좀 난잡하게 많이 만들어진 것 같긴 한데 그걸 다 지키실 필요는 없고 한두 가지만 하셔도 그걸 반복하셔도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연주하세요.